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놀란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뛰고 있는 토트넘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물론 한파가 불어닥쳐오고 있는 요즘이지만 그래도 이 마음만큼은 따뜻할 수 있는 게 크리스마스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 이 미스터 놀란에서도 스토어를 오픈하면서 여러분들께 작은 이벤트를 준비했죠. 열 명에게 스타벅스 기프티콘을 이제 추첨으로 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 고정 댓글 꼭 확인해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이 토트넘 팬들이 굉장히 바라고 있는 이 크리스마스 날에 하나의 사건이 있다면 이 아스날이 일 위에서 미끄러지기를 간절하게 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은 이번 크리스마스에 아스날이 일 위를 유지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 도대체 그게 무슨 이야기냐고요? 바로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손흥민이 속해 있는 토트넘 그리고 부카요 사카가 있는 이 아스날, 이 두 팀은 사실상 철천지 원수 같은 팀입니다. 뭐 둘은 너무너무 원수여가지고 심지어 크리스마스에 토트넘은 이 빨간색 산타클로스가 아니라 파랑색 산타클로스가 등장할 정도로 여하튼 이 빨간색이라면 극혐할 정도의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이 아스날이 최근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피엘에서 리그 일 위. 저번 시즌에도 이제 아스날이 일 위를 한창 달리다가 맨시티한테 역전을 당했었는데, 이번 시즌 아스날은 그 똑같은 비극이 일어나지 않기를 간절하게 바라는 마음으로 약간 피티에스디죠. 그런 상황이 다시는 오지 않겠다라고 열심히 노력하면서 지금, 어, 일 위까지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 옵타에서 이야기인데, 크리스마스에 리그 일 위를 하고 있는 것, 그게 어떤 의미가 있냐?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이제 <laughs> 기사가 하나 나온 것인데, 굉장히 이 기사 제목이 재밌어가지고 어떤 내용인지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어우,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일단 커버 화면에 아르테타, 그리고 클롭, 그리고 <laughs> 펩 과르디올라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여전히 현재 프리미어리그 우승 가능성은 맨시티가 높다라고 지금 전문가들이 예측하고 있죠. 슈퍼컴퓨터 예측도 이제 비슷하고. 그런데 이제 어떤 이야기인지 좀 살펴보면은, 자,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전까지, 어, 오타가 있네요, 기사가. 영국에는 백이십사 번의 축구 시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백이십사 번의 시즌 중에는 당연히 크리스마스가 한 번씩 껴있었겠죠. 왜냐면은 이제 보통 리그가 팔월부터 오월까지 진행됐기 때문에, 어, 중간에 크리스마스가 껴있습니다. 그리고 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아, 이번 리그 한 절반 정도 왔다. 그런데 캠페인의 한 절반 정도 돌았다라고 하면은 일단 특징이 있습니다. 이 리그가 기본적으로 홈 and away를 서로 만나는 일정이고, 그리고 전반기 후반기에 걸쳐서 서로를 두 번 만나는 그런 일정이기 때문에 모든 팀이 일단 모든 팀을 한 번씩 정도는 만나본 시점이 이제 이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 이 Champions of Christmas, 그러니까 이 크리스마스 때 우승을 하고 있는 팀이라면은 결국에는 리그를 우승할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과연 실제로 그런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통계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난 백이십사 번의 이 영국 축구 시즌 중에서 크리스마스 때 일 위 팀이 결국에는 우승한 팀이 결국에는, 어, 오십육 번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확률로 치면은 사십오 퍼센트. 적지 않죠. 꽤 높은 수치입니다. 이 축구계에서 과거에 이제 뭐 프레스턴 노스엔드, 혹은 뭐 노츠 카운티, 볼튼 원더러스 이런 팀들이 이제 막 크리스마스 때 일 위를 기록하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근데 이런 상황들 전부 다 결국에는 삼 위로 끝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크리스마스 때까지 일 위를 하는 게 의미가 있는가라는 걸 좀 살펴보면은 어, 꼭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그 크리스마스 때 일 위를 가장 많이 한 팀은 이피엘 역사상 봤을 때 리버풀이 스무 번 가장 많이, 아 이거는 이제 그 이피엘이 아니라 English Top Flight, 그러니까 그 영국 일 부 리그, 어, 잉글랜드 이피엘이 기본적으로 이제 구십이 년, 구십이, 구십삼 시즌에 개편이 됐는데 그 개편되기 전까지의 시절을 모두 합해도 일단 리버풀이 가장 많이 크리스마스 때 일 위를 했고, 그리고 맨유가 두 번째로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이 아스날, 그 다음이 에버튼. 에버튼과 아스날은 둘 다 아홉 번 크리스마스 때 일 위를 한 적이 있고, 그리고 아스날은 비교적 최근이죠. 어, 작년. 작년 크리스마스 때 일 위를 하던 팀이 바로 아스날입니다. 그리고 맨체스터 시티, 아스톤 빌라, 첼시, 뉴캐슬, 썬더랜드, 울버햄튼 이런 팀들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맨체스터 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에 마지막으로 이제 크리스마스 일 위를 하고 있었네요. 그런데 그 이후에도 이제 우승을 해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어, 크리스마스 관련된 기록을 하나 더 살펴보면은 천구백삼십일 삼십이 시즌 에버튼이 크리스마스까지 가장 많이 골을 넣은 팀이라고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흔세 개의 골을 넣었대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제 공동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팀이 바로 토트넘, 육십, 육십일 년도의 토트넘인데 크리스마스 시점까지 가장 많은 골을 넣은 그런 팀으로서 기억이 남아있는 것인데, 아, to dare is to do, 이 토트넘의 가장 핵심적인 그런 모토죠. 이 do라는 말은 하다, 그리고 dare라는 게 기본적으로 도전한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외국의 진실 게임을 그냥 진실 게임이라 안 부르고 truth or dare라고 부르는데, 이 truth는 진실이죠. 근데 dare는 이제 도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질문을 했는데 이 진실을 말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 그러면 이제 감히 그 사람이 하지 못할 만한 일을 이제 시키는 그런 게임이 이제 truth or dare죠. 일종의 진실 게임과 왕 게임이 합쳐진 그런 느낌. 뭐 여하튼 어, 토트넘이 굉장히 많은 골을 기록했던 그 크리스마스를 봤을 때, 아, 토트넘 굉장히 도전적인 그리고 굉장히 공격적인 팀이었던 게 전통적으로도 좀 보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여하튼 크리스마스 때 일 위를 하고 있는 팀이 사십오 퍼센트나 됐다면은 어, 그러면 꽤 높은 수치 아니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프리미어리그 시절 들어서서는 더 올라갔습니다. 왜냐면 프리미어리그 일 위, 그러니까 그 크리스마스 때 프리미어리그 일 위를 기록하고 있던 팀이 우승을 한 경우가 열여섯 번이나 있었다고 해요. 열여섯 번이나 있었고, 이는 통계적으로 봤을 때 오십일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절반 이상의 수치가 사실은 크리스마스 때 이기고 있었으면은 그러면은 결국에는 리그를 우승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고, 가장 지속적으로 이런 상황이 나타났을 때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 시즌까지 사 년 동안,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그러니까 이때 지속적으로 뭔가 그, 그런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크리스마스 때 일 위를 하고 있는 팀이 결국에는 우승하는구나, 이런 것들이 이제 근래에 굉장히 자주 보였던 그런 패턴이었던 거죠. 그런데 최근에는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더 심각한데, 아스날이 크리스마스에 이기고 있다가 결국에 리그까지 우승한 경우는 천구백사십칠 사십팔 시즌까지 내려가야, 그러니까 이게 언제냐? <laughs> 한참 전까지 가야 사실은 어, 있는 기록입니다. 아스날이 크리스마스 때 일 위를 기록했던 시즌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 시즌 결국엔 이 위로 마쳤죠. 그런데 이천칠 이천팔 시즌 삼 위로 마쳤습니다. 이천이 이천삼 시즌 이 위로 마쳤고요. 팔십구 구십 시즌 사 위로 마쳤고, 어이구, 팔십육 팔십칠 시즌도 사 위로 마쳤습니다. 그러니까 이 크리스마스 때 잘 나가다가 결국에는 리그 하반기 때 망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 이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이 크리스마스 때 일 위를 하고 있는 것이 이 특히 프리미어리그가 개편되었던 그 시절 이후에는 어, 큰 의미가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이제 그 구십이 구십삼 시즌에 프리미어리그가 개편됐으니까 크리스마스에 일 등을 하고 있는 팀들이 결국에 어떻게 마쳤냐라고 봤을 때 노리치가 삼 위로 끝났고 뉴캐슬, 리버풀, 맨유, 아스톤빌라, 리즈 이 팀들이 다 일 위를 하고 있다가 미끄러진 팀들입니다. 뉴캐슬, 아스날, 맨유 역시 마찬가지고 아스날, 리버풀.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팀들이 이 크리스마스에서 뭔가 일 위를 하고 있었지만 이 위, 삼 위, 아스톤빌라 같은 경우에는 육 위까지 기록하면서 굉장히 미끄러진 그런 경험들이 있다. 근래 들어서는 크리스마스에 뭔가 이기고 있던 팀들이 일 위를 하고 있던 팀들이 결국에는 우승하는 그런 경험이 굉장히 많은데, 그럼에도 리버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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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날 이 팀들은 결국에는 일 위를 하다가 미끄러진 경험들이 있다. 그래서 리버풀과 아스날 같은 경우에는 후반기에 미끄러질 수 있는 확률이 있지 않겠냐? 라는 것이 지금 해외 외신에서 주목하고 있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아, 뭐 일 위, 일 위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뭐 토트넘 같은 경우에도 일 위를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이 피피디에이, Pass per Defensive Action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이게 뭐냐라고 하면은 어, 상대방의 이제 그 뭔가 공격 상황일 때 어, 얼마나 압박을 해가지고 상대방의 패스를 끊어내느냐, 빨리 끊어내느냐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피피디에이 수치가 낮을수록 사실은 전방 압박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서 압도적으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뭐 첼시, 리버풀, 아스날, 뉴캐슬 이런 팀들도 생각보다 전방 압박을 열심히 하고 있지만 그런데 최고는 토트넘이다. 그리고 이 슈팅으로 끝나가지고 골로 이어지는 개수도 굉장히 많다. 토트넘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백육십구 번의 전방 압박 중에서 결국에는 서른 번의 이 샷 엔딩, 슈팅으로 가는 부분, 그리고 결국에는 골로 끝나는 다섯 번의 시퀀스가 있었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피피디에이 같은 경우에는 어쨌건 상대 진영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육십 퍼센트 정도의 진영에서 이제 측정을 하게 되는데, 이 지점에서 가장 많이 뛰어다니고 있는 선수가 누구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예, 손흥민 선수입니다. 천삼백십사 미터를 지금까지 뛰었다. 이거는 이제, 어, 어떤 때 방송됐던 건지 모르겠는데 스카이스포츠가 한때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근래에 나온 영상에서도 손흥민 선수가 한 경기당 열여섯 번에 평균 열여섯 번 이상의 전방 압박을 보여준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공을 뺏어냈을 때가 아니라 공을 뺏지 못해도 일단 전방으로 압박하러 들어갈 때를 센 개수이기 때문에 야, 굉장히 많이 뛰는구나.
이 몇 번의 시도들이 다 공이 본인이 갖지 못하고 끝난 횟수들입니다. 물론 이렇게 했을 때 뒤에서 공을 잡아가지고 그래서 골을 넣은 경우들이 있겠지만 여하튼 그만큼 헌신적으로 뛰고 있다. 그런데 이제 좀 씁쓸하죠. 여하튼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는데 많은 선수들이 또 부상당해 있고, 벤탄쿠르, 반더벤, 메디슨 언제 돌아오냐. 이 크리스마스 선물로 좀 빨리 돌아오면 좋은데 다 일월을 앞두고 있습니다. 메디슨 같은 경우에 조금 더 가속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대해볼 만한 상황이고, 어, 메디슨 조금 더 빨리 회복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비수마가 지금 레드카드 서스펜션으로 인해서 뭐 한동안 못 뛰고, 솔로몬도 이제 일월 십삼일날 돌아온다는 소식이 있고, 그리고 우도기도 지금 서스펜션, 다음 경기 못 뛰죠. 그리고 로셀소도 원래는 다음 경기까지 돌아올 수 있다라고 했는데 지금 뭔가 돌아오지 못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좀 씁쓸합니다. 이 토트넘을 바라보는 분위기가 일단 손흥민이 굉장히 열심히 뛰어주고 있고, 손흥민 선수가 전방 압박을 해주면서 뭔가 클루셉스키랑 히샬리송의 폼이 올라오고 있지만 약간 좀 아쉬운 상황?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이 정말 잘해주는 것, 이것도 정말 큰 선물이 될 수 있겠지만 아스날이 일 위 자리에서 미끄러지는 것, 이거를 기대하고 계신 팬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다라는 생각에 한번 특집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아스날은 그 이피엘이 개편된 이후 크리스마스 때 일 위를 하고 있다가 계속 미끄러졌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시즌 설령 크리스마스 때까지 아스날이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 하더라도 언제든지 미끄러질 수 있는 곳이 바로 이피엘이다. 그리고 아스날은 자주 미끄러져 왔다. <laughs> 그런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미끄러질 수 있는 만큼 맨시티도 이제 올라갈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 케빈 데브라이너의 복귀 때문인데, 그런데 토트넘 같은 경우에도 주요 선수들 복귀하면 모릅니다. 이 전반기 때 그만큼의 화력이 다시 한번 솟기 시작한다 이러면은 맨시티랑 토트넘이 다시 올라가는 약간 연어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줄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피엘 하반기도 굉장히 기대하게 되고, 요즘 약간 답답하죠. 이 경기들이 약간 답답한 느낌이 있지만 지금 같은 때를 여러분들도 느껴보셔야 혹시나, 진짜 이게 혹시나긴 하지만 토트넘에서 손흥민 선수가 우승을 일궈낸다라고 했을 때 그 감동을 몇 배로, 진짜 그 제곱의 제곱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약간 고구마 먹은 느낌이 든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지금 다가오고 있는 에버튼과의 경기, 그리고 브라이튼과의 경기, 본머스와의 경기가 이제 십이월에 남아있는데 이 경기들도 쭉 보시면서 이 토트넘의 서사를 온몸 가득 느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손흥민 선수와 함께 숨쉬고 함께 공감하고 함께 나아가려고 응원하고 있는 이 입장에서 아, 이 경기들을 모두, 어, 함께 보면서 여러분들께 외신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만약에 아직까지 논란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크리스마스 이후에 미끄러지는 이 아스날에 대한 소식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놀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are my sunshine, my only sunshine. You make me happy home and away.
And when it's pouring, you keep on scoring. So please don't take my Sonny away.